사장님, 사장님, 큰일 났소. 이번 씬이 수영장 씬이야. 나 수영복 입어야 된대. 어쩌지? 아무리 내가 모든 여성복을 수영할 수 있다 해도 수영복만큼은. 그치? 에이, 사장님. 그렇게까지 진저리 칠 건 없잖아. 그럼 나 입어야 하나? 생각해보면 좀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해. 한 번도 입어보지 못했으니 도전해보는 것도.
나야 나. 응? 왜 초상집 분위기냐? <laughs> 알겠다. 너 성깔 부리다가 잘렸구나. 왜? 수영복 입으면 되잖아. 아하, 설마 너 가슴에 그거 뽕인 거냐? <laughs> 그러면 걱정이 될 만도 하네. 그런 거라면 몸에 흉터가 있어서 못 입는다고 하면 되지 않나? 그 흉터에 트라우마가 있어서 몸 드러내는 옷은 못 입는다고. <laughs> 뭐 이 정도로. <laughs> 그래, 이라니. 그런 거 안 키워. 너? 됐어, 됐어. 이제 네가 뭐라고 하든 상관 안 해. 야, 너 내일 뭐 하냐?
사장님은 내일 나랑 같이 쇼핑을 하기로 했어.
너 또 일부러 방해하는 거지?
고릴라가 업그레이드 됐네. 그런 생각도 할 줄 알고.
아이씨. 내일 나랑 같이 영화 보러 가자.
사장님은 나랑 쇼핑할 거라니까.
너 일부러 그러는 거잖아. 야, 진짜로 저거랑 약속 있냐? 그럼 잘 됐네. 너 액션 영화 좋아하잖아. 표가 생겨서.
미안하지만 우리 사장님은 못 넘겨. 사장님은 액션 영화 따위보다 날 더 좋아하거든. 그치? 사장님? 그래. 사장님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.
그럼 나 이제 끼어들어도 되냐?
아니야, 화나긴. 내일 약속 없었던 거 사실인데. 괜찮아, 사장님. 내일 영화 재밌게 봐. 난 좀 쉴게.
<laughs> 드디어 그 녀석이랑 데이트를 할 수 있게 됐어. 그건 그렇고 가서 뭐 하지? 영화만 볼 순 없잖아. 맛있는 저녁도 사주고 선물도 하나 사줘야겠지? 그런데 아까 그 녀석 좀 남자같이 보였어. <laughs> 그럴 리가. 그렇게 예쁘게 생긴 애가 남자일 리가 없지. <laughs> 나도 참. <laughs>